댄여사 댄싱 차차차. 네, 오늘도 새로운, 아니죠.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이제 새로운 게스트를 한번 모셔왔습니다. 그냥 가요, 그냥 가요 <laughs> 해가지고 <laughs> 엄청난 조회수를 얻고, 아, 이렇게 쉽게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다니 <laughs> 라고 하면서 극찬을 받았던 우리 인기 강사 전홍태 선생님께, 네, 오늘 제가 또 물어보러 왔죠.
그래요? 아, 예.
자, 홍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여기 라움의 이제 모던 강사.
<laughs> 네.
네, 이제 거의 끌려왔죠.
<laughs> 아, 예.
라움의 모던 강사가 된, 네, 전홍태라고 합니다.
아니, 뭐, 또 도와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예, 댄스튜브 전홍태 아닙니다. 네, 오늘은 그냥 라움의 모던 강사. 네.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서 제가 또 선생님이 수업하는 걸 이렇게 유심히 이제 또 보잖아요. 또 이제 모던을 제가 잘하고 싶으니까.
네. 네.
근데, 뭔가 선생님이 이제 춤을 추실 때 이제 떨어지실 때 보면은 뭔가 굉장히 찰지고 뭔가 이제 끈적끈적하면서 잘 이렇게 떨어지는데 저는 이렇게 쿵 떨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발목 힘이 부족해서 그런가, 뭐가 또 비밀이 있을까 하고.
네. 아, 네. 아, 비밀이요?
있죠?
기술적으로. 그렇죠. 언제나 그 비밀은 잘 만들어 가야 되는데, 먼저 일단 일반적으로 피지컬, 신체 능력은 굉장히 중요해요.
피지컬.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기술을 배운다고 했을 때 기술에만 이렇게 중점을 주시기보다는 일단 신체 능력이 먼저 커다란 바운더리를 하고 피단의 피라미드를 됐을 때 그 위에다가 우리는 기술을 얹고 그 기술 위에다가 이제 그 멘탈적인 그런 그 심리적인 파트를 올려놔 주셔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그런 거 천천히 떨어질 때 지금 보시면 굉장히 천천히 떨어질 수 있는 여러분들 이 훈련을 계속 하고 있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뭐 근력이나 이런 걸 얘기하시.
떨어질 때. 예, 먼저, 예, 이거를 그러니까 워밍업으로 여러분들께서 항상 내가 이렇게 벽을 잡고서 하실 때도, 그러니까 하나만 잡고 계셔도 괜찮지만 내가 rise를 해도, 그러니까 혼자 해도 괜찮지만 도움을 받아.
네네. 네. 네네. 도움을 받아.
도움을 받아.
벽에게 도움을 받아.
예, 벽에 도움 받아 내가 rise up을 했다가 내렸다가 일단 요 훈련부터 충분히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하다가 한 발로도 해주시고, 네, 훈련. 여러분들 이거 충분히 다 알고 계신 거고 이런 걸 바라는 건 아니고. <laughs> 그렇죠.
<laughs> 아, 하지만, 저는 유심히 듣고 있었는데, 왜요?
예, 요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근데 기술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셔야 되면 트라이앵글 포지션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트라이앵글 포지션?
네, 트라이앵글 포지션. 그러니까 다리에 센터 포지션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고, 이제 여기서 약간 PR 하면 제 댄스튜브 영상에서는 네.
다리의 센터. <laughs> 아, 이렇게 들어가나요?
<laughs> 댄스TV 영상에서는 이제 standing foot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파트가 되게 많아요.
아, 예, 예.
언제나 모든 댄스는 이 standing foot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지금 그 우리 이현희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신 거를 제가 덧붙이자 하면은, 제가 천천히 떨어질 수 있는 거는 standing foot이 아니라 moving foot을 보내놓고 난 후에 이 moving foot에서 떨어질 때 내가 어떻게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힐이 떨어지면 쿵 하고 제 체중이 넘어가겠죠.
네? 네. 네.
그래서 한 spin turn을 예를 들면 1, 2를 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한 번에 넘어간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센터 밸런스를 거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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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밸런스를.
예, 센터 밸런스를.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내 힐 터치와 함께 떨어질 때는 발목 무릎을 내가 bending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센터 밸런스를 했을 때 두 무릎은 어떤 모습이에요?
네. 네. 네.
쫙 펴져 있어요? 아니면
쫙 펴져 살짝 구부러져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피는 거, 펴졌다는 거에 너무 또 신경을 쓰거나 거기에 그 강박을 갖고 계시면 안 돼요.
구부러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아유,
<laughs>
제가 야, 자, 이제 보시면 PP 했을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1, 2 구부려야지 하고서 내가 이렇게 그냥 구부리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세요.
네. 모든 구부려야 돼.
구부려야 돼 라는 강박에 의해서 그냥 이거를 지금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지금 제가 구부린다라는 건 뭐냐면, 구부리는 거에서 내가 구부리는 게 아니고,
네. 무릎을 구부린 게 아니고
지금 내 rise를 했는데 여기서 내가 발목이 더 올라오다 보니까, 네, 발목을 더 들었다 보니까 무릎이 굽혀지는 거지.
했는데. 예. 발목 때문에? 아, 진짜요?
네, 여러분들께서 이 상황에서 무릎을 굽히면 안 되세요. 그래서 1, 2 센터 밸런스 됐을 때 먼저 1, 2, 3 이때도 좀 내가 뭐를 발목을 더 세우다 보니까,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대부분 1, 2, 3 한 번에 와버리면 내가 요거를 지금 이렇게밖에 내릴 수밖에 없게 돼요.
네. 네. 없어요.
그래서 보냈을 때 1, 2, 3를 보내놨을 때 센터 밸런스, 예, 센터 밸런스를 하시고 나서 그다음에 힐을 받을 때 힐을 터치와 함께 내가 무릎이 bending이 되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센터 밸런스.
그러니까 센터에서 내 체중이 지나감에 따라서 내가 이 standing foot이 이게 시작이 되어주면 좋겠는데, 여기서 1, 2, 3 하고 내가 한 번에 와버리면 내가 이 발을 관절을 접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게 돼요.
아. 네. 어쩐지 저는 쿵 떨어지더라고요.
네.
더 발목을 많이 사용을.
네, 사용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언제나 지금 natural turn으로 설명드려도 이거 살짝 내리고,
<laughs> 아, 각선미 보호. 아, 각선미 보호하고, 예.
죄송합니다. 저희 박선이고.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실 때 1, 2, 3, 1, 2, 3를 했을 때 이 트라이앵글 포지션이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하겠어요.
아, 이게 지금 세모.
근데 세모, 쭉 요렇게 세모. 그 다음 여기서 내가 왼발을 잡아 당겨서 지금 우리의 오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스탠딩 풋의 시작으로 생각하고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약간 또 다른 생각, 예, 우리가 고정관념을 깨야 되는 게 1, 2, 3는 했으면 이 센터 밸런스에서부터 이미 시작이 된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네. 아, 센터 밸런스에서부터 이미 시작이 되고 있다.
네, 센터 밸런스에서 시작이 된다. 그래서 왼발에서 내가 풀로 당기고 또 마찬가지로 풀로 당기고 난 다음에 내가 왼발에서 오른발 보내죠. 여기서 또 뭐가 되겠을까요? 센터 밸런스가 되겠죠.
센터 밸런스.
여기서 내가 이 발을 또 당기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당겨져서 그 다음에 내 체중을 오른발로 갖고 오는 것에서부터가 이 센터 스탠딩 풋의 이제 그 스탠딩 풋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지금 또 선생님 이게 되게 이런 질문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니까 선생님은
네. 네.
다운을 어느 정도를 해야 적당한가 그게 또 좀 궁금해지네요.
네. 이렇게 하나씩 추가를 <laughs> 네.
<laughs> 500원.
이게 옵션 추가하시는 것처럼.
<laughs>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최대치로 할 때 굉장히 훈련을 많이 되어 있고 하체 근력 운동도 함께 하기 때문에 지금도 하실 때, 그러니까 제가 레슨을 받을 때 이런 레슨까지 받아봤어요.
네네. 음? 음? 네. 네. 어떤?
어떤 레슨? 1, 2 하고 보내고 받고 그 다음 터치를 하고, 네,
하고 보내고 받고. 진짜요? <laughs> 가고
one을 가고 뭐 하고 터치를 하고, 네, 2, 3 보내고 뭐 하고요?
하고 네.
터치를 하고 그 다음 이동하고 2, 3 보내고 또 뭐 하고요?
터치하고. 어머머머. 터치하고. 어머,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터치하고.
아, 질문이 잘못했어요.
<laughs> 네, 이렇게 레슨을 받은 만큼 우리의 중심의 무게중심을 내가 떨어뜨려요.
아, 질문을 잘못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부분을
응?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네.
네, 따라 하시면 안 돼요.
터치하고를.
터치하고, 그러니까 이게 런지 동작으로 했을 때 지금 중심이 확실히 떨어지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요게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지금 요거를 따라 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응. 응. 이유가.
여러분들께서는 댄스를 오래 하셔야 돼요.
응?
댄스를 오래 하셔야 돼요.
아, 이걸 하려면, 아니.
여러분들. 아니.
여러분들이 댄스를 오래오래.
여러분들께서 관절 보호 오래 하기 위해서는 관절 보호가 먼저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렇죠. 네, 절대 관절 보호가 먼저지. 이거 춤 잘 추려고 하시다가 안 된다.
오래 못 추신다.
오래 못 추신다.
그렇다 정도로만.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그러니까 좀 갑자기 또 심오해지는데 <laughs> 네, 심오해지는데 여러분들이 앉을 때 내 근육을 통해서 앉으려고 하면은 무릎의 관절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게 돼요.
<laughs> Serious, 예. 음.
그럼 훨씬 더 이 부분이 뻣뻣해지겠죠.
음.
그럼 마찰이 심해지다 보니 이 관절이나 연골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선수 자체 아까 같은 경우도 제가 1, 2, 3를 하고 이렇게 쑥 떨어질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가고 난 다음에 센터 밸런스에서 힘을 풀었기 때문에 이 동작이 나올 수가 있는 거지.
네. 음? 네. 이유는? 힘을 풀었기 때문에.
네, 힘을 풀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낮추고 가고 낮추고 가고 이렇게 한 발 한 발에 힘을 주게 되면
음. 음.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게 돼요. 그러니까 힘을 푸는 방법을 이해하셨을 때만 이렇게 하시면 좋겠.
아. 방법을 하는 거지.
네, 그렇죠. 그렇기 위해서는 힘을 풀기 위해서는 밸런스가 맞아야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일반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어느 정도의 다운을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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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께서 무리가 가지 않는 정도로.
그러니까, 아, 내가 이 춤을 췄을 때, 아, 내가,
네. 이 로아를 했을 때, 이걸 내가 억지로 앉는 느낌이 아니라, 그렇죠?
아니라, 네.
지금 보시면 1, 2 스핀 턴하고 내려올 때 왔을 때 내가 여성을 받아낼 수 있는 정도의 리드가 될 수 있게끔.
음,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낮춰서 움직이고 내가 발목 무릎이 bending이 되는 느낌.
음,
그러니까 bending이라는 거는 이제 구부려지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앉는이 되면 안 돼요.
음,
앉는 거는 내가 지금 내 신체적인 무게를 그대로 억지로 하는 느낌이고 내 볼 밸런스에서 내 몸이 그냥 힘이,
네. 아, 볼 밸런스에서.
네, 볼에서 내가 땡겨서 그냥 가다 보니 관절이 구부러지는 그 느낌에 의해서 내 체중 이동과 내 구부러지는 거에 의해서의 체중 이동, 이런 게 필요해요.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아까 설명드린 거에 그 연장선으로 스텝을 하나 설명을 드리면 dumble turn을 해 주셨을 때, 자 보면 one 했을 때도 지금 제가 보면 왼발 앞으로 와주시면은 dumble turn 스텝 한번 해볼게요.
음, 네.
One 왔을 때 제가 체중을 뭐 해줄 때 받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내가 그냥 서지게 되는 게 아니라 dumble turn에 이렇게 발목 무릎이 받아주셔서 여성을 보내는 느낌으로.
음,
네, 이때도 중요한 건 제가 앉는 게 아니고 내가 발목 무릎 관절이 힘이 풀어지게 되니까 그걸 통해서 또 여기 왔을 때도 내가 관절의 힘을 풀어서 몸이 스웨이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도록, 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이렇게 힘을 풀기 위해서는 생각해 보시면 오른쪽으로 50의 힘을 쓰고 왼쪽으로 50의 힘을 쓰면 가운데에 몇의 힘이 남아 있을까요?
네. 네. 가운데 0.
네, 그렇죠. 엄청 스마트하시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50의 힘과 50의 힘을 쓰면 0이 나와요.
음.
그것처럼 우리 신체 구조도 힘을 빼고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우리 몸에 지금 앞으로 왼쪽, 좌우, 대칭 모든 것들의 밸런스가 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음. 음. 또요?
네, 요거까지만 하고 지금 제가 밸런스를 잡고 있나요?
네. 네. 네.
놓쳤나요?
지금요?
네, 그렇죠.
놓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밸런스를 놓쳤다는 얘기는 그냥 무너졌어야겠죠.
음. 음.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몸을 쓰고 있다는 얘기는 지금 왼쪽의 힘과 오른쪽 힘이 뭐하고 있으니까 대칭을 이루고 있으니까.
음. 음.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natural turn하고 1, 2를 하고 난 다음에 대칭을 맞춰서 쳐야지 내가 이 중심에 힘이 풀리게 되는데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그 힘을 내 발에서 다리, 허벅지나 요 파트에서 지금 계속 부하가 걸린 상황이 되다 보니 네, 네, 또 무리를 가고 체중이 쏠려서, 그러니까 여러분 남성분들께서 많이들 밸런스를 잡지 못하고 쏠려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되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은 확실히 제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아. 음. 아, 그렇게 되다 보니 또 이제 다음 받는 발이 또 이제 잘 받지 못하고. 음. 네. 음. 음. 네네. 아.
여성도 그래요. 여성도 올라가서 흔들리는 것보다 항상 내 몸에 카운터 밸런스를 찾아주셔서 몸을 써주기를 바라면은 훨씬 더 춤을 추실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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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좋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못하고 진행을 이제 마냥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가는 쪽으로 막 이렇게 갔더니 그 컨트롤이 안 되고 딱, 예, 한 번에 쿵 하고 무너져 버리는 경우가 있었네요.
네. 네. 안 되고 한 번에 쏠려버리게 되겠죠. 예. 그러다가 이제는 네, 이제 선생님들을 많이 잡아 당기겠죠.
그러다가 큰, <laughs> 네.
네. <laughs> 아, 네.
한쪽 발에서, 네.
체중을 5대5 머리와 발, 다리.
5대5, 밸런스. 아, 요거를, 아,
왼발이면 머리와 다리를 이런 카운터 밸런스를 항상 유지하면서 추려고 노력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듯 합니다.
네. 그러면은 뭐 다음 발을 이렇게 밀어서 가는 것도 충분히 잘 할 수 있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네, 꿀팁을 주신 전홍태 선생님께 감사 인사 드리면서 다음에도 또 출연해 주실 것을 맹세하십니까?
네. 네. 아, 맹세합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